저도 이때 밖에서도 힘들었어요.
아, 헤어지셨어요?
헤어짐이.
군대 보낸 남자친구랑?
네, 저는 일병 때. 아, 저는
어.
네.
정말 군인에게 차이는 여자도 있어? 이런 말 있잖아요.
종종 있습니다.
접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아니, 어, 어, 어떻게, 어떻게 극복을 하셨어요?
저는 극복이 안 되죠.
음.
이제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서
음.
내가 왜?
음.
네. 아까 말씀을 하셨던 도대체 내가 왜? 약간
어, 지금 눈 되게 무서워요. <laughs>
아, 네.
그래서 그쪽 안 보고 있습니다.
아, <laughs> 그래서 저는 갑, 전지를 한 장 샀어요.
어, 깜짝 놀랐어요. 전지? 이 큰 종이요?
네. 네네.
<gasps> 네, 설마.
그, 그래서 편지를 썼습니다.
거기다가요?
네, 이별의 편지를.
<laughs> 무서워.
그걸 보냈습니까?
네, 보냈죠, 당연히.
어.
그래서 그걸 한 장 쓰고 나니까
네.
어.
마음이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.
아니, 그 전지에다가 뭐
네.
무시무시하네요.
어떤 펜으로 쓰셨어요? 뭐 이따만한 연필로요?
연필, 연필. 네.
사랑은 연필로 쓰세요처럼.
어이, 그 뭐 올, 와, 진짜 무서, 어, 무섭네요.
아, 무섭나요?
네, 무서워요.
아니.
<laughs>
다 그 전지에 털어버리고 저는
음.
아니, 지금도 연필을 쥐고 계시는데.
또 진정이 됐다는 점. 아, 네.
<laughs>
아, 이 지금 에피소드 빨리 넘어갈게요. 제가 잘못 꺼낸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. <laughs>
아무튼 군 내에서 헤어지더라도 다시 만날 수도 있다.
<laughs> 네.
아,
네, 네.
요 정도.
네.
네, 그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.
음.
어, 네, 군대 얘기 계속 해보고 있는데 각자 군 생활을 하면서 느끼신 점들이 아까 여쭤보니까 상당히 달랐어요.
음.
그쵸?
네.
캐릭터의 차이인 것 같아요.
질문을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해주실까요? <laughs> 어떤 점을?
그래서 그 캐릭터 그대로 편파적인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.
예. 예. 음.
제가 질문을 드릴 거니까 군대에서 휴가를 나오면 하루가 일 초 같다고 하잖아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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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는 사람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은데 여자친구가 있어요.
그렇죠.
그 여자친구가 나만 바라보고 있다.
음.
음.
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죠?
아, 요거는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.
네네.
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일종의 해방감, 그게 사실은 거기서 온 거였어요.
네. 네.
그러니까 휴가를 나가면 여자친구하고만 있어야 할 것 같은, 여자친구는 정작 그렇게 얘기를 안 해도 뭔가 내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 의무감 같은 게 생겨요.
네.
근데 헤어지고 나니까 다른 친구들을 더 편하게 볼 수 있다. 아, 이런 해방감이 좀 있었습니다.
음, 그럼 여자친구를, 여자친구만을 만날 필요는 없다 이런 입장이신 거예요?
저는 그런 입장이에요. 왜냐하면 휴가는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여자친구가 있으신 분들은 여자친구한테 그냥 얘기를 하세요.
네. 네.
뭐 예를 들어 삼 박 사 일이면 우리가 요날부터 요날까지는
음.
음.
같이 있고 요날부터는 내가 친구들을 좀 만나겠다.
네.
이렇게 차라리 대놓고 그, 예, 얘기를 하는 게 편합니다.
직설적으로? 네. 김명석 아나운서는 어떠세요?
음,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떠냐에 따라서 자준 씨처럼 할 수도 있는 것 같고,
아, 역시
네네.
저 같은 경우에는 부대가 용산 국방부에 있었기 때문에 면회도 자주 오는 편이었거든요.
현명하시네요.
네.
자주 오는 여자친구한테 휴가를 나가서 나는 다른 친구를 만날게 라고 얘기를 하는 건 큰일 날 짓이죠.
음.
그러니까 이거는 서울에 계셔서 할 수 있는
음.
네.
말이에요.
대신에 저는 그런 경험은 있습니다. 그 어, 남아있는 휴가들을 모두 몰아서 상병 말에 사용을 했거든요.
음.
네.
그러고 나서 헤어졌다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.
아.
아.
그래서 말년 휴가를 나가기 전까지는 휴가가 저는 하나도 없었어요.
아 정말 힘드셨겠어요.
음.
방송 들으시는 여자친구분들 잘하세요.
<laughs> 아니 근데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면회도 가고 내가 틈틈이 편지도 하고 전화도 받고 하는데 왜 휴가 때 나랑만 놀고 싶지 또 친구 아 갑자기 막 감정이입.
네.
전지를 하나 준비해 드릴까요?
아 네. 네. 친구랑 놀면 서운하죠.
아.
그렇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 서운하니까 아 저는 이제 대놓고 얘기를 하자 이거죠.
네.
왜냐하면 이게 얘기를 안 하고 또 장병 입장에서 생각을
음.
음.
해보면 아 나도 친구들이랑 놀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여자친구를 위해서 시간을 다 보내다 보면 불만이 쌓일 수도 있잖아요.
네. 네.
그게 또 오해가 돼서 싸움이 되고 결국은 김명석 아나운서처럼 헤어지고 이러면
<laughs>
음.
관심병사 되고 이러면 예, 서로 안 좋으니까.
네. 아이 그래도 결혼하셨잖아요.
음.
그러네요.
네.
네.
휴가 나오면 또 서운해하시는 게 부모님이시더라고요.
아, 맞아요.
그러니까 휴가를 나왔는데 여자친구라거나 친구들만 만났을 때 서운해하시는
아.
맞아요.
부모님이 있는 경우도 있고, 혹은 그 외로 왜 이렇게 우리 아들이 자주 휴가를 나오는지 모르겠다 싶 생각하시는 어머님들도 분명 계시더라고요.
네네. 그렇죠. <laughs>
맞아요, 맞아요.
어 네.
그만 나와라.
음.
<laughs> 요즘은 또 전화가 자유롭다 보니까 "제발 그만 좀 전화해라."
음.
이런 분들도
음.
음.
계세요.
맞습니다.
어 김명석 아나운서는 휴가를 붙여서 몰아서 쭉 한 번에 쓰셨다고 하셨고요.
네. 예.
구자준 아나운서도 그러셨나요?
저희도 몰아서 쓸 수 있는 경우가 있긴 했는데 어, 상대적으로 자유롭진 않았고요.
네. 네.
휴가도 많지 않았어요.
네.
그래서 저는 이제 전략적으로 포상휴가를 따야겠다.
아.
그래서 부대 내에서 글짓기 대회
음.
<laughs>
이런 거 하면은 다 참여를 해가지고
네.
음.
뭐 표어 포스터 대회 이런 거 있잖아요.
그럼 상을 타신 거죠?
그렇죠.
기억나는 거 있어요?
네, 제가 그때 연평도 포격 사건이 있었을 때 어, 항제 전장 의식을 고취하는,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전장에 있다라는 의식을 고취하는 표어 대회가 있었어요.
음. 음흠.
제가 평화롭다 느낀 순간 적에게는 공격 순간 이렇게 써서 냈는데 군단장상 쓰리스타상을 받았습니다.
음흠. 예.
오.
<laughs> 아니 좀 리액션 좀,
<laughs>
대단하십니다.
아, 리액션 좀 잘해주세요.
아 근데 진짜 좋은 표현 것 같아요.
네.
네. 그래서
<laughs> 정말
아.
포상휴가를 몇 박 며칠
그때 백지 휴가증이 왔어요.
<gasps> 이런 일이 자주 있는 건가요?
어, 정해지지 않은.
거의 없는 일이죠.
없죠.
음.
그래서 제가 어, 이거 그러면 한 삼백육십사 박 삼백육십오 일 써도 됩니까? 했더니 장난하지 말라고.
음.
네.
무슨 얘기를 해도 자기 자랑을 할 수 있는 대단한 능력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.
아우 참. 음 네. 군대에서도 지금이랑 별반 다를 게 없었네요.
아, 그럼요. 사람 한결 같아야 됩니다.
네. 어 자대 배치를 받으면 소속이 정해졌을 때 굉장히 걱정스러울 것 같아요.
음.
새로운 환경에도 적응을 해야 되고 선임들이 있는 가운데서 '내가 어떻게 하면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까?'
음. 음. 전 진짜 무서웠어요.
음.
처음에 딱 자대 배치를 받았는데 제가 이제 신병교육대에 있었으니까 훈련 받던 곳에 그대로 자대 배치를 받은 케이스거든요. 그러니까 저의 조교들이 그대로 선임이 된 거예요.
네.
음.
그 무섭잖아요. 처음에 조교들이랑 얼마나 무서워요, 조교들이.
음.
그래서 선임으로 이제 막 훈련병 했던 사람이 자준아 이러니까 뭐 무서워서 쫄았는데 <laughs> 나중에 알고 보니까 되게 친해지고 친절하고 아 조교로 봤던 모습이랑은 다른 모습들이 있구나 하는 걸 느꼈죠.
어. 네네. 네. 음.
우선 처음에 자대 배치를 받을 때 사람이 작아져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일생에서 가장 작아질 수 있는 본인과 만날 수 있는 시간인 것
어.
음.
같거든요.
위축되는 시기인가 보죠?
뭘 해도 자신감이 없고
네.
맞아요.
그리고 당시 이등병으로 자대 배치를 받았는데 나보다 위에 있는 일병 혹은 이등병만 봐도 몸이 움츠러들고 뭔가 내가 잘못한 게 있을까?
맞아요.
네.
모든 점에서 걱정이 되기 때문에.
그래서 사회에서 아무리 잘 나가던 사람이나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이등병으로 들어가는 순간 굉장히 어리바리해집니다.
네네.
음.
아.
되게 뭔가 내가 내가 아닌 것 같고 제가 한 번은 행정반에서 과일을 깎으라 그래가지고 과일을 깎고 있는데 손을 뱄어요.
네네. <laughs>
음.
<laughs> 그래서 그때, 그때 느낀 게 와, 나 이제 과일도 못 깎는 사람이 됐구나.
그럴 수도 있죠. 네. 음.
음, 맞아.
아, 이런 약간 자괴감이 예, 생기더라고요.
자괴감. 그럼 그런 상황에서 선임들한테 예뻐 보일 수 있는 나만의 팁 같은 거 있으셨을 것 같아요.
저는 재롱을 많이 폈어요. <laughs> 어,
안 봐도 뻔하죠.
그게 도움이 된, 되나요?
<laughs>
됩니다.
어.
선배한테도 제가 재롱 많이 피잖아요.
왜 도움이 안 되잖아요.
<laughs> 보여주세요.
<laughs> 아니 저는 덩치도 크고
네.
어.
나이도 그 일반 선임들보다 한 살씩 많았거든요. 제가 좀 늦게 간 편이라.
음.
근데 이제 선임들이 뭐 저를 부를 때 자주나 이렇게도 부르지만 Yo 디제이 쿠 이렇게 불러요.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줘야 되잖아요.
네.
음흠.
그러면 제가 이제 삐끼삐끼뿌 삐끼삐끼뿌 이러면서 아이 선생님 뭐 하면서 약간 재롱을 폈죠.
아하.
그럼 좋아하셨나요?
처음엔 좀 어이없어 하죠.
네.
하지만 이제 적응이 되죠.
아.
우리 김명석 아나운서가 적응하신 것처럼.
이게 이해가 안 되겠지만 이게 도움이 되기는 해요. 그러니까 저 후임이 나의, 나를 적대시하지 않는구나.
어. 네네. 아 그 정도.
그럼요. 음.
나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는 있구나. 그게 약간 아부성 말이더라도 그게
네.
네.
분명히 선임들의 마음을 여는 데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리고 선임들이 장난으로 이렇게 뭐 헤드락 걸고 때리고 이러잖아요.
하지 마십시오.
네.
뭐 이러면 다 좋아져.
그러면 아 아픕니다.
음.
아픕니다 이러면서
아 귀엽게.
음.
그럼요. 네, 절대 약간 표정이 좀 굳는다거나 이러면 뭐야?
어. 네네.
너 지금 불만 있냐? 이렇게 나오기
음.
큰일 납니다.
때문에 네, 재롱을 펴줍니다.
특히나 이게 군을 늦게 입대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꼭 필요한 게 후임이 들어왔는데 나보다 나이가 많은 후임이 들어왔을 경우에는 '아, 이 사람이 나를 좀 만만하게 볼 수도 있어.'라는 생각을 선임이 하기 마련이거든요.
그렇죠. 음.
네.
맞아요.
근데 후임이 먼저 이렇게 다가간다면 선임이 '아, 그래도 얘는 나이는 많지만 군대는 계급이라는 걸 알고는 있구나.'
음. 네.
음.
라면서 예뻐하기 마련인 것 같아요.
아.
맞아요.
저 이런 후임 지금은 후배인데 어떠세요?
네. 훌륭하죠.
<laughs>
네.
후배로도 훌륭합니까?
네. 네, 모든 점에서 완벽합니다.
아.
아, <laughs> 그 네.
아. 저 이쯤에서 궁금해진 게 하나 있는데 서로의 첫인상을 어떻게 받으셨을지 궁금해요.
음. 저는 처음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김명석 아나운서가 절 별로 안 좋아한다고 생각했어요.
네.
음.
어.
어, 약간 그 쳐다보는 눈빛이
음.
<laughs> 뭔가 느끼셨나요?
<laughs> 약간 예, 뭔가 쟨 뭐야? 막 이런 눈빛 있잖아요.
네.
음.
물론 저 혼자만의 생각이었죠. 근데 어, 친해지고 보니까 이렇게 또 삼, 그 후배를 알뜰살뜰하게 챙기는 선배가 없습니다.
아,
정말 좋아요. 네.
음.
방송용인가요?
뭐 모르겠어요. <laughs>
<laughs> 선배는 어떠셨어요?
선배와 선임의 마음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과연 잘 적응할 사람인가?
음.
어.
음.
그럼 저희 잘하고 있는 거죠? 선배?
모르겠습니다.
<laughs> 다음 질문이 있는데요. 군대에 있을 때 가장 듣기 싫은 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그렇게 하면 군생활 끝나냐?
음.
어. 그게 어떤 의미죠?
제일 많이 듣는? 예를 들어서 뭔가 하면 안 되는 행동을 했을 때 죄송합니다가 먼저 나오거든요.
네. 네.
죄송하면 군생활 끝나냐? 부터
<gasps>
음.
시작을 해서 말꼬리를 잡으면서 상대방을 계속 압박하는
어머. 네. 근데 제가 들었을 때는 군대에서 "죄송합니다."라는 말을 하면 안 된다고.
왜요?
그런 말은 어디서 들으셨어요?
<laughs> 아닌가요?
아니, 제가 처음 듣는 이야기라서.
예.
아, 그래요?
예.
<laughs> 아니 그럼 죄송합니다라고 안 하면 뭐라고 해요?
사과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죄송하다기보다는 이미 그건 일어났으니까 앞으로에 대한.
<laughs> 예. 아. 아하.
군대 내에서 선임과 후임 또 동기 여러 사람을 만나는데 당연히 마찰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럼요.
나는 장난이라고 했는데 받아들인 입장에서 장난이 아닌 경우들. 뭐
음.
음.
예를 들어서 헤어진 여자친구와 헤어진 후임에게 선임이 와서 뭐 짓궂은 말을 한다거나
네.
음.
혹은 가장 불편함을 느끼는 질문들이 있잖아요. 뭐 여자인 친구들 주변에 많아? 라거나
음.
음.
누나 있어? 여동생 있어?
네.
아.
요때부터 이제 마음속에 불편함이 조금씩 싹트기 시작하고 그
아.
그렇죠.
질문을 한 사람도 내가 좀 별론가? 왜 나를 소개를 안 시켜주려고 하는 거지?
<laughs>
양쪽이 다 마찰이 생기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 여자친구라 뭐.
어. 네. 그런데 누나나 또 주변에 예쁜 여자 동기들 뭐 있으면 좀 도움이 되기도 하나요?
음. 네. 사람마다 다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누나 있어? 라는 질문에 후임이 딱 와요. 와서 제가 지갑에 누나 사진이 있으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했는데 마음에 안 드는 경우도 있거든요.
그렇죠.
그럴 때는 이제 서로 약간 어색해지는 거죠.
아, 이거 예상 못했다.
아, 수습이 안 되는.
제 누나 사진입니다 하면은 아 그렇구나 잘 봤어 이렇게 가면은 또 양쪽이 또 어색해지기
어.
네.
마련이에요.
<laughs>
아무튼
아, 이거 예상 못했네요. 네. <laughs>
어, 네. 제가 듣기로는 군대에서 맏선임,
네.
음.
맏후임이 가장 힘들다고 들었는데 맞나요? 관계가?
어렵죠.
음.
어.
음.
잘 형성됐을 경우에는 진짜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죠.
맞아요. 제가 지금 가져온 그 전역모에서 그 맞선임이 저한테 선물한 이 전역모가 군생활 유일한 자산.
어. 네. 네.
구자준 병장의 전역을 축하하며, 이분이 저랑 굉장히 친한
음.
어.
음.
음, 사이였거든요.
선이, 선임이 했다는 건가요?
맞선임이 이제 자기가 전역하면서 한 달 차이밖에 안 났거든요.
네. 오, 이야.
그래서 너도 이제 곧 전역하니까 내가 선물을 주고 가겠다.
네.
오.
와.
지금도 좋은 친구로 지내고 있어요.
아직까지 연락을 하고 계시는군요.
네네네. 네.
그러니까 맞선임, 만후, 맞후임, 혹은 동기, 혹은 일 년 차이 나는 아버지 군번, 이 사이들이 있는데 이게 좋은 관계가 유지되면은 누구들보다 끈끈하고 사회 나가서도 계속 연락을 하지만
네.
음.
네.
아예 갈라지는 관계도 이쪽에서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그러면 정말 힘들겠어요.
힘들죠.
네. 그러면 "군번줄이 꼬였다." 이런 표현도 종종 쓰잖아요.
막
저는 그럴 때마다 '이게 무슨 말이지?' 싶어요.
군번이 꼬였다고 하죠, 보통.
군번 줄은 꼬일 수 있습니다.
<laughs> 아 예.
그러니까 풀면 되거든요. 근데 군번이 꼬였다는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.
네. 군번이 꼬인 건 어떤 상황인가요?
예를 들어서 후임이 한참 동안 안 들어온다거나 그리고 위로 선임이 가득한 것.
네. 여기.
김민영 아나운서가 앞으로 한참 동안 아나운서 후배가 안 들어올 경우 이럴 때를
<laughs>
그렇죠.
군번이 꼬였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.
그렇죠.
아하.
어.
네. 이제 좀 마무리를 슬슬 해 볼 텐데요.
벌써요?
네.
어, 아쉽네요.
벌써는 아니죠. 네. 군대에서 죽어라 훈련을 하고 있는데 사회에서 자리를 잡아가는 친구들을 보면 마음이 심란하기도 하잖아요.
그렇죠.
네. 그럴 때 두 분은 어떠셨는지도 궁금해요. '내가 과연 사회에 나가서 적응을 할 수 있을까?'
저는 사회 나가서 적응을 못할 거라는 생각은 안 했고요.
어.
빨리 빨리 전역하는 날이 다가왔으면 좋겠다 이 생각뿐이었었던 것 같아요.
자신감이, 예.
솔직하게.
왜냐하면 전역하면 잘 나갈 거니까.
음. 그렇게 착각을 했었죠. 근데 그런 경우들이 좀 많아요.
네.
지금은 수행시대 버전으로 한번 지금 해주신 말씀을.
청취자분들 중에서 지금은 수행시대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지금은 수행시대는 신행 상담 프로그램이고 갖고
네.
네.
계신 고민들을 부처님 말씀으로 풀어내보자라는 프로그램이거든요. 이 경우에는 저희 프로그램에 나오시는 스님들께서 이런 답변 주실 것 같아요. 자신감을 가져라.
음.
음, 어디 나가서든 내 마음속에 부처님을 생각한다면 자신 있게 행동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조언을 주시지 않을까요? 이 프로그램은 제가 조언을 하는 프로그램이 아니기
어.
그렇긴 하죠.
때문에 말을
네네.
네.
하기 좀 어렵긴 합니다.
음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밤의 창가에서의 만약에 이런 사연이 온다면 어, 마이크를 조금 가까이 대고 밤이니까 여러분
음.
죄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니 듣기 싫어요?
네. 계속 아니요, 아니요. 계속해 주세요.
여러분 근자감을 가집시다. 자신감을 가지고 근거 없이 자신감을 갖는데 무슨 근거가 필요해요? 다 할 수 있어요. 라고 응원을 할 것 같아요.
음.
사실은 군대에서 그 뚝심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김명석 아나운서 말해줬지만 내가 전역하면 다 잘 될 것 같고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그 근자감이 사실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, 저는.
네.
그래서 불안해할 필요 전혀 없다. 다 잘 될 거다. 이런 말을 해주고 싶네요.
아 네. 두 분 다 사실 결론은 같아요.
맞아요.
자신감을 가지자. 음 그런데 군 생활을 이렇게 쭉 하다 보니까 '아 그때 참 이렇게 할 걸 그랬다.' 이런 후회도 남으시나요?
어떠세요?
사람한테 좀 더 잘할 걸 그랬다.
아, 사람한테요?
음,
후임한테 좀 더 잘할 걸 그랬다라는 생각은 나는 것 같아요.
어, 못하셨나 봐요.
그럭저럭 한 것 같은데 음,
음.
그럭저럭. 음, 구자준 아나운서는 어떤 후회가 남죠?
저는 어, 뭔가 하나의 분야를 정해서 그것만 아주 깊숙이 파고 나왔으면 어땠을까? 그러니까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만큼의 특기를 하나 만들어서 나왔으면 어땠을까?
음.
왜냐하면 이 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길잖아요.
네.
예, 뭐 훈련소 기간 빼고 한 일 년 반이라고 쳐도 일 년 반 동안 뭔가 하나에만 집중해서 파고들었으면 내가 지금 나와서 쓸 수 있는 소중한 특기가 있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
네. 이런 후회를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좀 조언을 해볼 수 있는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장병의 시간 연출을 맡고 있는데요. 사실 이 프로그램을 연출하면서 조심스러운 게 굉장히 많았어요. 왜냐하면 군대라는 공간은 각자의 이야기가 있고 각자의 시간들이 있는데 한 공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, 문제도 많고 사고도 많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뭐 미력 하나마 어, 여러분들이 힘든 시간 보내는데 조금이라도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어, 조금만 더 힘내시고 여러분의 앞길에 항상 승승장구 큰 어, 희망이 있기를 발원하겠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조언을 하긴 어려운 것 같고요.
네.
왜냐면 저보다 더 힘들게 군생활하고 계신 장병분들도 계시고 누가 누구한테 조언을 할 상황이 아닌 것 같아서 응원하겠습니다. 좋은 일 많이 있으시길 바라고 건강하게 전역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. 사실 건강이 최고죠.
맞아요.
네, 건강하게 군 복무 마치시길 바라겠습니다.
음.
자, 비비에스 불교방송 장병의 시간. 오늘은 호국 보훈의 달 특집 헤쳐모여 함께 해봤는데요. 마지막 곡은
김명석 아나운서가 추천을 해줬어요.
아, 네네.
어, 이 노래를 겨- 저녁 즈음에서 많이 들으셨다고.
아, <laughs>
네. 임재범의 비상 준비했습니다.
네, 마지막 곡으로 임재범의 비상 들으면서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 일요일 네 시에는 저 혼자 <laughs> 설레는 마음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게요. 여기는 장병의 시간, 저는 아나운서 김민영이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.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했어.